안녕하세요. 미니PL 미니모찌고요. 저번에 그렸던 곰돌이 얼굴에 이어서 몸통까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뚱뚱한 몸통과 팔, 그리고 포인트인 흰색 배를 그려주고요. 이제 다시 저번처럼 색칠을 할게요. 근데 이번에는 조심해야 될 점이 배를 빼고 색칠해야 돼요. 배는 흰색일 거기 때문에 그걸 빼고 나머지를 꼼꼼하게 칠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워졌던 테두리를 이제 다시 하고요. 이제 팔도 윤곽선을 그려줍니다. 일단은 몸통도 잘라주고 어느 정도 잘라준 다음에 이제 팔도 저번에 했던 것처럼 똑바로 그립니다. 그리고 배가 지금은 별로 안 예쁘기 때문에 동그랗게 예쁘게 만들어줄게요. 이제 배도 색칠하고 검정색으로 테두리까지 다시 그릴게요. 테두리를 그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우개로 다른 부분을 다듬을게요. 네, 다른 부분을 다듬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몸통에 있는 테두리까지 다시 펜으로 단정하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미니PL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!